침대에서 룸서비스 먹고 티비 봐요.
아, 귀여워.
난 사실 술에 떡이 돼서 섹스를 할 수 없는 상태였어. 그냥 이 여자를 보고 싶었어. 침대에서 얼굴을 맞대고 그녀의 모든 걸 듣고 싶었어.
게임 할래요?
예.
음, 그럼 당신이 단어나 문장을 얘기하면 내가 이어서 할게요.
아, 내가 먼저?
내가 먼저. 당신이
네.
침대
위로.
올라온
바로
그 순간.
어, 쉼표.
어, 나는
생각했다.
이거.
완전.